안녕하세요. 자, 전편에 이어 상어 형태의 병따개 모델링 후편 영상입니다. 전편에서는 body 부분을 완성을 했고요. 이번에는 상어의 지느러미와 이빨 부분을 만들고 최종 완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빨 부분을 완성을 하도록 할게요. 자, layer 2번에 지금 이빨 부분을 이렇게 숨겨놨잖아요. 자, 이 물체를 이제 선택을 해서, 자, 일단 이름은 이빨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요거는 이제 안쪽으로 이제 두께가 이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요거를, 자, extrude만 살짝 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olid tool에 가보면은, 자, 여기 보시면 extrude surface라는 명령이 있어요. 자, 요거를 이용하면은 두께를 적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delete input은 yes, solid는 yes. 네, 그래서 두께는 0.5로 한번 줘볼게요. 네, 그래서 0.5를 줘서 안쪽으로 두께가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ISO를 입력을 하고 나머지는 다 숨겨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서리에 이제 fillet을 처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두께가 0.2가 됐기 때문에 얘는 한 0.1 정도로 약하게 적용을 하도록 합니다. 네, 다 줄게요. 네, 안쪽 바깥쪽. 자, 그래서 0.1을 주고, 자, 이렇게 결과를 확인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사가 있는데, 요 나사는 sphere를 만들어서 십자가 형태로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sphere를 여기다가 하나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 주고요. 좀 너무 커도 이렇게 안 이쁘니까 좀 약간 작게 적용을 할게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와서 얘를 절반을 잘라야 되겠죠. 그래서 라인을 여기다가 하나 그어서, 자, wire cut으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phere를 먼저 선택을 하고요. 자, solid tool에 가서, 물론 이렇게 split을 잘라도 돼요. 예, 그러면 split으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phere 선택하고 그 다음에 커브 선택해서 엔터. 자, 그럼 여기가 이제 지워지겠죠. 자, 그럼 여기는 이제 뚜껑이 열려 있기 때문에, 자, 여기는 그냥 캡으로 입력을 해서 엔터를 칩니다. 자, 그리고 스케일을 이용해서 좀 약간 예, 납작하게 하고요. 그리고 얘를 앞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이렇게 살짝 얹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십자가 형태를 이제 그리기 위해서 자, rectangle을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센터, 가로 안에 센터. 자, 그리고 center snap이나 end snap으로 선택을 해서 자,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Alt와 Shift 키를 이용해서 자, 회전을 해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trim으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join. 자, 모서리에다가 fillet 값을 처리를 하기 위해서 자, curve tool에 가보면은 fillet corner라는 명령이 있어요. 자, 이거를 0.2로 되어 있는데 일단 0.2로 주고 엔터 쳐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각 모서리에 커브가 fillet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extrude 명령으로 이제 차집합으로 빼야 되니까 solid는 yes. 그래서 적절하게 심어 주시고요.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차집합으로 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delete input을 yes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 여기가 빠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삭제. 자, 그리고 이제 fillet 값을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fillet edge, 자, 0.1로 되는데 한번 여기를 이제 더블 클릭을 해서 적용해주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요거를 이제 각각 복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lt와 Shift 키. 그래서 적절한 곳에 위치 잡아주고 이렇게 회전을 해주는 게 아무래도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두 개를 잡아서 mirror를 합니다. 그래서 또 near snap으로 잡아서 복사. 네. 그리고 회전. 어색하지 않게 회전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같은 각도로 있으면 좀 어색하니까 네, 이런 식으로 자, 처리를 했고요. 자, 나사도 완성이 됐네요. 자, 그리고 여기 확대를 해보면은 이렇게 뭐 지그재그 형태의 커브가 있어요. 자, 요것도 그려내기 위해서 자, 여기는 라인으로 자, 이렇게 near snap으로 선택을 해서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또 mirror를 해야 되겠죠? 네, 오늘 mirror 장사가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join.
자, 그리고 카피, 그쵸? 예, 그래서 카피 명령어 내리고, 예, 여기 end snap으로 잡아서 복사, 그 다음에 이쪽도 이쪽으로 복사. 자, 좀 사이즈가 좀 커 보이죠? 좀 약간 좀 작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체 join을 해주고, 자, curve tool에 가서, 자, offset을 예, 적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바깥쪽으로 한 0.4 정도, 예, 더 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cap은 flat으로 처리를 해서 끝에를 막아주세요. 그래서 안쪽으로 줄게요. 이쪽 아래쪽으로 클릭. 네, 그래서 적절하게 위치를 다시 한번 잡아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위쪽으로 또 mirror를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mirror 주고 이렇게, 그쵸? 또 위치를 적절하게 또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 커브를 프로젝트 안에 또 split을 주면 되겠네요. 또는 extrude 명령으로 해서 얇게 이렇게 음각으로 새겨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기는 금속이기 때문에 이거를 split으로 하기보다는 예, 차집합으로 살짝 네, 두께를 줘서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에 extrude 명령을 적용하고요. 자, solid는 yes. 그래서 살짝 안으로 예, 들어갈 정도만 네, 적용을 해줍니다. 그래서 살짝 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차집합으로 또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solid tool에 가서 자, Boolean difference, 자, delete input은 yes. 그래서 물체 두 개 잡고 엔터를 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지우지 마시고요. 요 커브들은 자, layer 5번으로 할당을 합니다. 그래서 change object layer. 자, 이름은 커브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hide. 자, 그래서 이렇게 음각으로 이제 새겨져 있는데, 자, 좀 깊이가 좀 있어 보이네요. 그쵸? 예, 그럼 너무 많이 좀 깊게 들어간 것 같은데, 네, 조금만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move를 이렇게 해주고요. 이게 잘 안 되면은 이렇게 강제로 이렇게 확대를 해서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강제로 이동해도 되고요. 요때 Shift 키를 눌러주면 돼요. 그래서 살짝 자, 음각으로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차집합으로 다시 한번 빼줄게요.
자, 그래서 결과를 확인을 합니다. 네, 뭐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죠? 자, 다시 커브를 잡고 layer 5번에다가 또 할당을 해주고 이름은 커브. 네, 그리고 hide. 자, 그럼 요 부분은 이빨 부분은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자, 그럼 다시 쇼. 네, 그리고 요 부분들은 일단 커브를 좀 숨겨 보도록 할게요. Select에 가서 select curve, 그쵸? 예, 그래서 여기는 커브 layer로 다 change object layer로 할당을 해서 hide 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이빨 쪽에다가 change object layer. 나사를 별도로 하고 싶다면은 나사만 또 별도로 작업을 해주는 게 좋죠. 나중에 KeyShot으로 넘길 때 그걸 대비해서 이렇게 미리 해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나사, 그리고 요거는 이빨로 안 돼 있네요. 그럼 다시 change object layer. 네, 이런 식으로 그 해당 layer의 컬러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색깔이 눈에 좀 심하게 띄면은 이렇게 색깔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날개를, 지느러미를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지느러미는 그 네트워크로 작업을 해서 <coughs> 완성을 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front view에 와서 이제 커브를 그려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 물체를 잠시 떼어야 되는데, 일단은 바깥쪽의 면을 떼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자, 여기 extract surface라는 명령이 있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주고 바깥쪽 면만 잡고 엔터를 칩니다. 그래서 ISO 입력을 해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체적으로 면을 잡아당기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물론 이제 SubD 같은 경우는 여기서 면을 잡아서 이렇게 당기면은 이렇게 바로 지느러미 형태가 나오지만, 여기 같은 경우는 NURBS로 모델링 하고 있기 때문에 다 네트워크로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제 front 기준으로 해서 자, 요 커브를 자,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요 끝에를 좀 맞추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러면은 Smart Track을 켜주고 그 다음에 Point Snap도 켜주세요. 그래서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자동으로 가이드라인이 표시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측면에서 확인을 할 필요가 있어요. 예, 수직으로 이제 떨어졌는지 확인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다가 둥근 커브를 이제 그려줄 거예요. 그래서 circle toolbar를 꺼내서 여기 보면 그 vertical 형태의 커브를 그릴 수 있어요. 서클을. 그래서 end와 end, 예, 그럼 이렇게 바로 서클이 그려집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그 타원형 형태로 자, 이렇게 그려주는데 실제 사진을 보면은 좀 이렇게 좀 약간 거의 둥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약간 둥근 타원형으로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중간을 이어주는 또 커브가 또 두 개가 더 필요한데, 그럼 여기 부분을 이제 잘라야 됩니다. 그래서 포인트, single point를 실행을 하고, 자, near snap을 켜서 또 여기다가 중간 정도에다가 점을 찍어주고, 커브가 선택이 된 상태에서 split을 선택한 다음에 이 점을 선택, 엔터. 그럼 커브가 이렇게 두 개로 쪼개지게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커브를 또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 end나 point snap으로 찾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계속해서 포인트를 연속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quad snap이 잡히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F10을 눌러주고 이제 top view에 와서 포인트를 이제 편집을 해주면 돼요. F10. 자, Smart Track은 잠시 끄고요. 그래서 이 포인트들을 이렇게 수정을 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포인트는 탄젠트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이 포인트를 top에서 해볼까요? 그럼 이 포인트를 잡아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자, 올려놓고 다시 top에서 봤을 때 이렇게 위 아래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게 되면은 예, 탄젠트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나서 이제 F11, 자, 또 mirror를 또 실행을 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과 같이 네, 이런 식으로 예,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를 하나를 더 카피를 해서 이 뒤쪽 예, 또 등지느러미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 Alt와 Shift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90도 회전을 하고요. 자, 이쪽으로 갖다 놓은 다음에 자, Move를 실행을 하고요. Move 실행. 그래서 여기를 잡고 이렇게 또 이동을 해줍니다. 자, grid snap을 잠시 켤게요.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갖다 놓고요. 다시 grid snap은 끄겠습니다. 자, 날개가 등지느러미가 자, 요 같은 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대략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이 정도 있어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지느러미가 사진을 보면은 좀 사진을 좀 찾고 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약간 직선은 아닌데 약간 완만한, 완만하지도 않고, 예, 약간 이렇게 둥그런 형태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요 사진을 보고 이제 일단은 이제 편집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전체를 잡고 F10, 네, 그래서 한 번에 포인트를 편집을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는 거죠. 자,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 포인트를 내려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얘네들을 잡아서 또 다시 내려줄게요. 이렇게. 자, 요거는 잠시 숨겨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뒤쪽에 지느러미도 됐고요. 그럼 요거를 조금 더 약간 얇게, 네, 이렇게 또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옆에 그 듀얼 모니터에 이제 사진을 이제 띄워놓고 이제 그걸 보면서 참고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좀 얇게 했습니다. F11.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다 잡아서 네트워크를 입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NET 입력하고 엔터, 엔터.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요 날개는 다 같이 잡아서 이렇게 좀 바깥쪽으로 좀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다시 사진을 잠깐 또 제가 보도록 할게요. 네. 뭐 이 정도면은 예, 대략 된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뭐 이런 데도 다 괜찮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사라졌네요. 예, 다시 네트워크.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자, 요것도 다 선택을 해서 또 네트워크를 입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미러. 그쵸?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면에 이제 합집합이 돼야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합집합을 누르게 되면은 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은 물체가 다 사라지죠. 그 이유는 이 면이 뒤집혀서 그래요. 이런 거는 flip direction으로 예, 바깥쪽으로 이렇게 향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걸 잡아서 네, 이제 어떻게 되나요? 합집합. 그쵸? 네, 그러면 이렇게 합집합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그쵸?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이 fillet이, 저기 seam이 좀 이쪽에 있다 보니까, 예, 정면에서 봤을 때 좀 약간 커브가 좀 예뻐 보이지가 않은데, 이제 다시 얘를 파괴를 해서 explode, 그리고 나서 이 seam을 다시 12시 방향으로 옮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그쵸? 네, 그리고 나서 다시 join. 자, 그럼 여기에 사용된 그 커브들은 select를 해서 이쪽 layer로 할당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그 fillet edge 명령으로 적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1 정도로 한번 처리를 했는데 한번 결과를 보고 조금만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2 정도 줄게요. 2. 그래서 한 번에 선택. 네, 잘 들어갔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를 다 불러옵니다. 쇼. 자, 그래서 전체를 또 잡고 join을 눌러줍니다. 컨트롤 J. 그쵸? 예, join이 다 됐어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됐고요. 얘는 뭔가, 네, 잠시 숨겨 볼게요. 네, 찌꺼기가 있네요. 네, 뭐 지워도 상관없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네, 그럼 다 됐죠? 네, 여기 사용된 뭐 포인트 같은 경우는 지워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를 이제 확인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상어를 보면은 이렇게 앞면과 뒷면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쵸? 예, 여기는 이제 뒷면은 약간 다크하게 나무가 들어가 있죠. 자, 그럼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잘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인을 이렇게 수직선을 이렇게 그려주고요. 그래서 지느러미를 피할 정도로 이렇게 그려주시고 wire cut으로 잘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Solid tool에 있는 wire cut, 네, 그리고 커브 선택. 네, 다시 할게요. <laughs> 자, wire cut 실행한 다음에 먼저 cutting curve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고 그 다음에 잘려질 물체 선택, 엔터. 자, 여기서 keep all은 yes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엔터. 삭제가 돼버렸네요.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ire cut. 자, 물체 선택, 엔터, 엔터. 삭제가 되면 안 되는데요. 네, 다시 해볼게요. Keep all이 no로 돼 있으면은 이게 물체가 원래는 삭제가 되거든요. 네, 이것도 작동이 좀 잘 안 되는데, 자, 그러면은 perspective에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엔터. 네, 잘 되네요. 그쵸? 원래는 right view에서 wire cut을 실행하면 바로 되는데 혹시 안 될 경우가 있다면 저처럼 perspective에서 한번 실행을 해 보십시오. 다시 한번 해볼게요. Wire cut 실행. 커브를 미리 선택을 하고 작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물체 선택, 엔터 치고, 그 다음에 네, 다시 해볼게요. 네. Right view에서 하십시오. 네, 좀 갑자기 잘 안돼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우스를 좀 right view에서 하고 있어요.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면은 여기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그 plane object 같이 나오죠. 그때 클릭을 하시면 또 클릭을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계속해서 마우스 왼쪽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잘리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잠시 이제 hide를 시켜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면이 보이죠. 이때 이 모서리에다가 이제 fillet을 약하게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도 똑같이 그래서 여기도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합니다. 네, 이렇게. 그쵸? 그림하고 여기 위치가 조금 안 맞을 수 있긴 한데, 네, 뭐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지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따라 해보면 아시겠지만 뭐 그렇게 뭐 어렵지는 않지만 좀 과정이 조금 살짝 복잡하기는 했어요. 그쵸? 여기도 <laughs> 네, 다시 해야 되겠네요. 지금 가다가 이 fillet이 안 들어갔네요. 네, 이런 거 좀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해서 다시 한번 잘 적용을 해줍니다. 자, 확인을 계속 해볼게요. 네, 그럼 이상이 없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됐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뭐 KeyShot이라든지 또는 뭐 V-Ray라든지 뭐 그런 데에서 이렇게 매핑을 해가지고 렌더링을 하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에 사용된 모든 커브들은 다 숨겨놨죠. 그래서 커브 레이어에 숨겨놓고 이렇게 각 물체별로 레이어를 할당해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는 눈으로 집어넣을게요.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여기 이빨 안쪽에 요 지그재그 형태에 보면 색상이 약간 다르잖아요. 요런 거를 좀 표시를 하기 위해서 여기에 그 면을 좀 떼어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준 다음에 요 면을 선택을 해주고 떼어내 줍니다. 그 떼어낸 상태에서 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지그재그 써준 다음에 여기다가 또 Change Object Layer, 색깔을 이렇게 다르게 또 표시를 해서 색깔이 다르다 또는 재질이 다르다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요, 모두 그 상어의 그 어떤 상어 형태의 병따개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뭐 어렵다고 하면 어려운 거긴 하지만 막상 해보면 그렇게 또 어렵지는 않은 그런 모델링이었어요. 자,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